닭발 유목민들 여기 다 모이세요. 여러분, 저 매운 거에 진심인 거 아시죠? 맵슐랭스타인 제가 여태껏 먹어봤던 닭발 제품 중 역대급 맛도리 직화숯불 닭발 가져왔어요. 일단 닭발하면 매운맛인데 인위적인 불맛향이 아닌 사람이 직접 직화로 한 땀 한 땀 구워낸 닭발이라 숯불향 자체가 다른 제품이랑 비교도 안 되게 진한 신내린 닭발. 닭발 포장도 특허받은 찜팩 용기라 비닐 뜯지 않은 채로 렌지에 바로 돌려 먹으면 돼서 설거지도 안 나오고 얼마나 간편한지 몰라요. 유해물질 걱정 없이 안전해서 더욱 좋더라고요. 게다가 신내린 닭발은 찜팩 용기라서 정말 촉촉하고 부들부들한 게 양념이 너무 맛있게 잘 배어져 있었어요. 야식 배달시켜 먹으려면 한 시간은 기본이라 망설이신 적 많으시죠? 이럴 땐 냉동실 쟁여템으로 삼 분 컷 신내린 닭발 쟁여놔야 해요. 렌지 삼 분이면 맛있게 매운 촉촉한 직화 닭발 완성. 이거 쟁여놓으면 쟁여놓을수록 신자인 거 아시겠죠? 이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최저가 오픈이니 댓글 달아주시면 알림 드릴게요.